화물차, 특장차, 특수차 전부 취급하는 다모아오토입니다. 현재 운행 중인 텐샤시 로우베드 트레일러입니다. 텐샤시는 텐장비용 트레일러인데요. 텐크라샤, 텐굴삭기 등 텐장비를 실을 수 있어요. 트레일러 폭은 2m 75이기 때문에 중장비를 실으시기에 충분합니다. 타이어는 트레이드가 70% 남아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직거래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이버에 다모아오토를 검색하신 후 상단에 있는 홈페이지를 클릭하세요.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해드립니다. 더 빠른 상담을 원하신다면 영상 속 번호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